자, 이번 문제는 전기가열의 종류를 분류하고 전기가열의 특징을 설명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물론 이 자체로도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지만 이 전기가열의 특징 부분들은 저항가열이라든가 아크가열 이런 쪽에 가져다가 쓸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전기가열의 분류는 사용 주파수에 따라서 상용 주파를 사용하는 계열, 그 다음에 고주파를 사용하는 계열, 그 다음에 마이크로파를 사용하는 계열로 나눌 수가 있고, 상용 주파를 사용하는 계열에서는 저항가열과 아크가열, 또 저항가열과 아크가열은 직접적인 가열인지 간접적인 가열인지로 나눌 수가 있고, 고주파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유도가열과 유전가열과 복사가열로 나눌 수가 있는데, 유도가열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변압기의 원리하고 똑같이 코일에다가 전류를 흘렸을 때 거기에 자속이 발생을 하고 그 자속이 피가열 물체 금속과 세교를 해서 가열하는 것이 유도가열이고, 유전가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컨덴서와 같이 양전극 사이에 유전체를 놓고 여기에 전계를 인가를 하면 이 전극 물질 사이에 있는 유전체가 분극현상에 의해서 진동을 하는데, 이때 발생하는 열에 의해서 가열하는 것이 유전가열이 되고, 복사가열은 우리가 조명 파트에서 했던 할로겐 램프 같은 것들이 적외선 파장을 많이 방출하는데 그 적외선 파장에 의해서 가열하는 것이 복사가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별도 문제에서 언급을 하고 있고 그 별도 문제를 참조를 하면 되고, 어쨌든 전기가열의 분류는 큰 틀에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고, 이제 특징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먼저 시스템 구성이 간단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말로만 쓰지 말고 이렇게 그림 두 가지를 실제로 비교를 해서, 이 부분은 전기가열을 이용한 난방의 경우 예시인데, 당연히 열선 재료를 놓고 여기다가 전압만 인가를 하면 이 자체에서 가열이 되기 때문에 시스템 구성이 매우 간단해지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서 또 온도 컨트롤을 하려면 온도 센서를 하나 놓고, 이 전압 장치는 결국은 뭐 thyristor 같은 장치인데, 그 thyristor 같은 스위칭을 할 때 이 온도 센서에서 들어오는 입력값과 또 온도 컨트롤러에서 들어오는 설정값을 비교를 해서 전압 제어를 하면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 전원 장치에는 온도 컨트롤러로부터의 피드백, 온도 센서로부터의 피드백이 갖춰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는 반면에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를 이용해서 온수를 공급을 하는데, 물론 기계 분야에서 하는 내용이지만 뭐 복잡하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해를 하고 좀 실제 답안에서 표시를 하면 말로만 쓰는 것보다는 훨씬 유용한 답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를 이용한 온수 공급 시스템은 크게 온수를 저장하는 부분과 보일러에서 나온 온수를 그대로 순환시키는 계통 두 가지가 있는데, 온수를 저장하는 것은 당연히 이 온수 저장 탱크에다가 열교환을 해서 보일러에서 나온 온수와 열교환을 해서 이 온수 탱크로부터 뭐 샤워 부스라든가 뭐 이런 쪽에 온수를 공급을 하는 거고, 당연히 이 온수 탱크에는 외부로부터 물이 공급이 돼야 되는 거고, 또 온수를 공급해서 온수를 공급하는 것도 있지만 라디에이터 같은 것들의 난방을 위한 온수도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온수 저장 탱크 외에도 라디에이터 같은 것들을 같이 표현을 해주면 되고, 보일러라든가 아니면 마찬가지로 냉수 공급을 해서 냉난방을 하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공조기에다가 냉수를 공급을 해서 공조기에서 또 팬을 돌리게 되면 찬바람이 나오는 거죠. 이럴 때 냉수를 공급할 때도 마찬가지로 온수를 공급할 때 당연히 온수 펌프가 있어야 되고, 팽창 탱크가 있어서 이 배관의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쪽에 샤워부스를 틀었을 때 압력이 너무 세거나 또 압력이 너무 낮아지지 않게끔 팽창 탱크에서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지만 계통을 같이 그려줘서 전기로 난방을 했을 때는 시스템 구성을 훨씬 간단하게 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답안에 보여주면 되고, 그 다음은 효율이 높고 국부가열이 용이하다는 건데, 효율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보일러 가스라든가 오일을 이용을 해서 온수나 난방을 하는 것은 배관에서의 손실도 있을 거고, 또 당연히 보일러에서도 높은 온도의 배기가스가 외부로 그냥 그대로 누출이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은 다 손실로 발생을 하는 건데, 전기가열 같은 경우에는 이 열선 자체를 가열하는 거기 때문에 이 열선에서 발생하는 손실을 그대로 가열원으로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입력과 출력이 거의 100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손실이 거의 발생하지가 않고 가열이 필요한 곳에만 이렇게 국부적으로 열선을 깔아서 할 수 있는 반면에 보일러라든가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구축해야 되는 최소 용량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국부 가열을 하더라도 이런 전체 시스템을 다 구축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 되고, 매우 높은 온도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 특히 아크 가열이나 플라즈마 가열 같은 경우에는 매우 높은 온도를 얻을 수가 있는 반면에 석탄이나 석유 같은 것들은 말 그대로 연소를 해서 뜨겁게 하는 거기 때문에 보일러가 가지고 있는 한계 온도라든가 여러 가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전기가열에 비해서 극단적으로 높은 온도를 얻을 수는 없다라는 특징이 있고, 또 내부 가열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피가열 물체가 있고 여기를 보일러라든가 이런 것들로 해서 불꽃을 가열해 주게 되면 당연히 이 밖에 부분과 직접 불꽃이 와닿는 밖에 부분과 이 내부의 온도차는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전기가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유전가열 같은 경우에는 이 전극 사이에 유전체를 집어넣고 여기에 교변 자계를 가하게 되면 분극 현상에 의해서 이렇게 이 물질이 좌우 정렬을 달리하는 것이죠. 좌우 정렬을 달리하면서 진동에 의해서 열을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내부도 균일하게 발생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유전가열은 뒤쪽에서 별도 문제로 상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온도 제어 및 조작이 간단하다는 것이고, 앞에서 그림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결국은 이 열선에 대한 인가되는 전압만 조정을 하면 결국 궁극적으로 열선의 전류를 제어를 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발생하는 발열량은 결국은 I제곱 RT이기 때문에 여기서 I를 쉽게 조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온도 제어가 간단하다라는 특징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열의 방향성을 얻기가 요행하다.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불꽃을 인가를 하면 위쪽 방향으로만 높은 온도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아래쪽으로는 열을 전달하기가 매우 어려운 단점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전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파이프가 있고 이 파이프에 이렇게 열선을 감게 되면 이 전체 면적에 대해서 골고루 높은 온도를 가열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열의 방향성을 얻을 수가 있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부, 예를 들어서 가열하는 부분만 높은 것이 아니라 전기 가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높은 품질의 가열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당연히 이런 오일이라든가 배기가스 같은 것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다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면 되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표로 다시 제공을 해줌으로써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나는 비교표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 앞에서 설명했던 것들을, 아이템들을 간단 요약해서 다시 표로 표현해 주는 것이고, 여기 있는 것들은 뭐 두문을 외워서도 쓰거나 아니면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항상 비교표를 만들어 줄 때 뭐 시스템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효율이 어떻게 되는지, 제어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은 항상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소 생각이 안 나더라도 이런 부분들은 항상 답안에 이렇게 명기를 해주면 된다 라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